일식이들 안녕? 최근 수도권 교통혁명이라 불리며 등장한 GTX. 다들 알고 있어? 어째서 혁명이라는 타이틀이 붙었는지 국희와 함께 알아보자. GTX란 수도권 외곽에서 서울 도심의 주요 거점을 연결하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야. 이중 GTX-A 노선은 지난 3월 30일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중 최초로 개통한 노선으로 수서 동탄 라인이 가장 처음으로 개통되었으며 추후 더 많은 노선이 개통될 예정이라고 해. GTX 개통에 기대해 볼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는 무엇일까? 일단 이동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다는 점이야. 가장 먼저 개통된 수서 동탄 구간은 버스로 1시간 20분이 소요되는 거리였지만 지하철 3배 속도인 GTX를 이용하면 20분 만에 이동할 수 있어. 직장인들에게는 삶의 여유가 늘어날 수 있는 희소식이지. 그뿐만 아니라 버스나 지하철로 갈아탈 때 환승제도가 적용된다는 장점도 있어. 또한 SRT와 광역버스의 이용객이 분산되어 효율적으로 이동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여. 그러나 장점만 있을 순 없겠지? 단점으로는 동탄역과 수서역의 위치가 도심에서 떨어져 있다는 점이 GTX 이용의 걸림돌로 거론되고 있어. 동탄 신도시에 거주하는 한 시민은 집에서 동탄역까지 가는데 30분은 걸리고 지하 깊은 곳에 있는 GTX 정거장까지 가는데도 적지 않은 시간이 소요돼 차라리 광역버스를 타는 편이 나을 것 같다라고 말하기도 했어. 또한 20여 분의 짧지 않은 배차 간격으로 인해 한번 열차를 놓쳤을 때 불편함이 크다는 것도 단점으로 언급되고 있어. 지난 4일 국토부에 따르면 GTX-A 승객은 지난 1일 8,028명, 지난 2일 7,969명으로 하루 평균 8,000명 수준이었어. 이는 국토부가 예상한 평일 기준 하루 수요의 3분의 1 수준으로 GTX-A의 초기 수요가 예상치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. 하지만 승객들이 새로운 교통수단으로 이용 패턴을 바꾸는 ramp-up 기간이 지나면 이용객이 늘어날 것이라 예상하고 있어. 이처럼 GTX는 새로 개통한 수도권 교통혁명이라는 별칭에 맞는 긍정적 효과를 낳고 있는 반면 첫 도입인 만큼 여러 가지 반응이 나오고 있어. 일식이들은 GTX 한번 이용해보고 싶지 않아? 다양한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줘.